Hello.
뭐 영어만 쓰기야?
오, 좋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.
네, 그- 아니고요. 여러분, 어, 이제 녹화 시작하기 전에 제가 멤버들한테 말한 게 있는데, 질문을 하나 한다고 했어요.
까비.
뭔지 뭔지는 안 알려줬는데.
네, 그래서 지금 하라고요.
그러니까 한잖아, 지금.
진짜 바보, 아우, 정말. 제가 질문 하나 하자면, 오늘 무슨 게임을 하는지 맞추신 분은 퇴근 각입니다.
픽셀 파티요.
그건 뭐야?
그러니까 오늘 할 게임은 무엇인가? 맞추는 분은 퇴근이에요.
이 아이 뭐 원투만 해. 원코야 원코?
대충?
아, 한 번에 해야 돼?
원, 투,
틀리면은 그냥 바로 끝이야?
그치.
어 절대 안 말해.
근데 진짜 맞추면
신중해야 돼.
애들이 일단은 말해가지고 틀릴 때까지 틀릴 거 다 가려낸 다음에 제일, 제일 마지막에 해야지. 야, 이거.
제가 제일 나빠.
일단 네 명이기 때문에 스카이워즈는 무조건 맞고.
맞다고? 틀리, 틀린 게 맞지 않아?
맞다고?
아니, 네 명이서 아니 우리가 예상 못하게 스카이워즈 네 명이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.
개인의 돌리면 할 수 있긴 하지.
그러니까 우리가 일부러 예상 못하게 그렇게 변수를 만들어놨을 수도 있어. 이차 함수처럼.
근데 평소에, 평소에 안 하던 걸 수도 있고.
우리 혹시 올버즈니?
올워즈가 뭐야?
그게 뭐야?
이거.
울워즈? 양털 전쟁?
어, 새로 나온 게임인데 하이픽셀 있더라고.
아,
아 저거 그 전에 그 어?
어.
음, 저건 아니고.
아, 일단 한 번 틀리셨고요. <laughs>
채채야, 너는 뭐일 것 같아?
잠시만.
생각을 해봐, 진지하게.
빨리야 빨리 빨리 하세요. 야, 셋 다 틀리면 어떡해?
톱이 먼저 말해.
셋 다 틀리면은 세 명 다 원코 다시 주는 거야?
톱이 먼저,
아니? 셋 다 틀리면은 그냥 시작인 거야.
아웃이지, 그럼.
아니,
음, 아웃이지.
톱이야, 너무 먼저 해.
아니 먼저 해. <laughs>
아, 오케이. 약간 나는 느낌이 티엔티 태그 아니면은 픽셀 파트, 파티인데.
저 왜 이렇게 울려? 둘 중에 하나를 해야지. 하나만 해야 원코인데 지금.
아니, 그니까 지금 생각 중인 거잖아.
아,
아, 뭐야?
<laughs> 바보 맞아.
티엔티 게임 아니면은 픽셀 파티 중에 하나 같은데.
음, 둘 다 아니야?
아, <laughs> 아,
자, 마지막 기회는 토비한테.
어?
음, 그래.
음,
나는 아까 스카이워즈를 예상 못하게 변수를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배드워즈
신호가
아니야.
라고 할 뻔.
너 빨리 태어나고 싶구나.
<laughs> 저는 진짜.
바로 다 이제 자자자자자자. 오늘 이제 할 거를 딱 이제 그 맞춰보자면은 아무래도 아케이드 게임즈에 지난번에 모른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없을 가능성이
그냥 빨리 하지?
있기 때문에 그 아니 아니야 이번에 무조건 맞아.
힘들 것 같은데.
이번에는요 머더.
네. 네?
아,
정답 뭐다?
음, 맞았어.
아니 거봐, 야 내가 맞췄잖아.
어? 뭐 이래.
이 셋 중에 murder가 있어 지금.
음, 아니야.
셋 다 말을 안 했기 때문에. 보통 시민 걸리면 아 또 시민 이래야 되는데.
아, 또 시민이라니, 첫판인데? <laughs>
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더 그거지 않아?
어, 잠깐만, 여기 시체 있다.
얘구나.
아닐까?
얘가 누구야?
어, 맞네.
사,
너 murder지.
아라티스토비.
죽어라!
그렇지. 망토 이쁜 거 찾았다.
뭘 찾아?
망토 이쁜 거 찾았어.
나 여기 눈사람 이쁜 거 찾았어. <laughs> 눈사람이 왜 있냐 여기?
어?
뭐야 징징이. 야 이거 눈사람 얘 뭐야? 얘랑 같이 움직여도 모르겠는데?
Hello? 오, 씨! 어, 야, 잠깐만. 어.
눈사람인 척하고 다니.
야, 니 활 갖고 있는데 왜 못 쏘고 있어?
두 베이스.
빨리 쏴. 못 하잖아. 너 뭐, 아, 야!
눈사람인 척 움직. 어, 야, 야, murder가 얘 나 방금 내 앞에 그냥 지나가는데 나 눈사람인 척하고 있었는데?
아, 잠깐만, 야, 탐정 바본데? 아니, 탐정 나 썼음.
이거 눈사람인 척하기. 야, 쟨 어쩌고 쟤 아니야?
잡았나? 뭐야?
어, 이 맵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. 뭐야, 누가 이미 있었는데? 누가 찜해놨어 이미 자리를.
응?
그게 누구야?
얘인가 본데?
저 맨 아래.
아니 닉네임, 닉네임 어, 맨 안에 있는 애.
탭 누르면 맨 아래 있는.
드얀크스즈.
아, 저 발음 왜 저래?
무슨 닉네임을 저렇게 이상하게 찍어놨어. 발음하기도 힘들게.
와! 잠깐만, 잠깐만.
약간 시민이라든지.
내가 죽여줄게 활로. 짜!
오케이. <laughs>
저 맞아, 저.
시민, 시민밖에 안 걸려.
야, 얘 너 왜 또 따라오냐고, 진짜.
내가 가는 길에 네가 있는 걸 왜 자꾸 따라온대. 아니.
나는 네가 그냥 의심돼. 뭐된 것 같아서.
아, 왠지 저 알록이 달록이는 아닐 것 같아. 아, 알록이 달록이가 하나 더 있는데?
알록이 달록이 아까 그 전판 아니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알록이 달록이가 한 명 더 있었는데 방금 죽었어.
어?
그, 어, 아니네, 안 죽었네. 앞, 내 앞에 있어 알록이 달록이. Anybody see what's happened?
아, 뭐냐. 혹시 어떤 일, 어떤 일이 생겼는지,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- 봤냐?
어, 알록이 달록인가 설마? 어, 뭐야?
야, 잠깐만.
어?
선아 언니 아니야, 이거?
채채 어딨어?
나 누구한테 죽었? 뭐야, 뭐야?
이거 선아 언니 같은데?
<laughs> 지금 누가 죽은지도 몰라. 바보 같은 거죠.
채채 어디야?
아니, 이게 선, 아니, 선아 언니 같은 게,
아, 맞네. 야, 뭐야?
우리 채채 여기 있었는데?
아니, 서,
근데 알록이 달록이한테 죽은 줄 알았는데?
알록이 달록이 내가 방금 죽였어.
선, 아니, 왜 선아 언니 같은지 알아?
<laughs>
다 내 앞에 있는데 살인이 일어나.
야, 이거 칼 던진다, 칼 던진다, 피해, 칼 던진다.
그럼 네가 아닐까? 보통 그러잖아.
애들 다 여기 있는데.
아, 안 피해. 어, 뭐야? <laughs> 활을 그냥 쏘네.
화살이었어. 화살이었어.
아니, 칼도 아까 던졌어 한번.
응.
궤도가 있...
아, 그러니까
어, 뭐야? 트랩으로.
업 더 시, 뭐야.
어 뭐야?
오케이, 리겐.
어.
응, 나 탐정이다.
와.
머리 세 개 달린 강아지인데, 그거.
예, 예, 예.
뭐 다음 판 돌리는 거지.
오케이.
그렇지.
거봐 나 거봐 맞잖아. 어. 나 함정이다.
어, 채채야, 안녕?
안녕 못해.
어, <laughs>
<laughs> 아니 형 뭐.
저런, 스탑.
아니야 스티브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 죽 뭐야?
될 줄?
왜 말이라고 해, 사람을.
아, 맞아. 이거 할 수 있지.
없어 지금 뭐 너. 아니네? 있네? 너무 있어. 즉, 풋, 풋. 아 뭐야 왜 죽어? <laughs> 아니 야 이거 hitbox 개바라고. 활 써 아니 칼 던질 때마다 활 써가지고 무효화 시키.
정말.
크, 이거죠.
아니 어딜 조준하고 있냐 얘는.
아니, 아까 전에 두 번이나 그랬어, 토비야.
와.
<laughs>
선아 언니 걸린 거 아니야, 이러고?
그랬을 수 있어. 의외로 조용한데 이렇게 또 의심하면 아닐 것 같으니까 다른 사람을 의심할.
<laughs> 안가 맞을 것 같으면서도 아닐 것 같아.
이거 설마 이번에는 지나간 거야?
이 아줌마 아저씨가? 아, 나 방금 불타 죽을 뻔했어.
까비.
아, 야 누가 좀비 소환했.
뭐, 까비? 뒤질래? <laughs>
어, 야 거봐 뭐너 맞잖아 저 맥스 어쩌고 저쩌고 쟤.
근데 우리 둘 다 아니었던 걸로.
그니까 진짜 안 걸려 와.
아, 진짜.
아, 오늘 클로징을 랜덤으로 하자면. 좋았어, 채채 가자.
나이스.
내가, <laughs> 내가 왜?
가자, 빨리 채채야. 지금 사십이 분, 사십이 분 <laughs> 동안 있어, 우리. 굿바이?